전기 항공택시 기업 조비 에비에이션이 최근 시장의 주목을 받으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투자에 나서기에는 리스크가 큽니다. 지금부터 그 배경과 투자자가 주의해야 할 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조비는 뉴욕 지역의 도심 항공 여객 사업을 운영하는 블레이드 에어 모빌리티의 사업 부문을 인수했습니다. 제이에프케이와 뉴어크, 맨해튼 헬리포트를 확보하며 도심 운영 인프라를 빠르게 갖춘 것입니다. 이 인수 발표로 시장 기대감이 커지면서 하루 만에 주가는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중국산 드론과 항공장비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미국산 기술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조비와 같은 전기 항공택시 기업들이 전략적으로 부각되며 투자 수요가 몰렸습니다. 정책적 수혜 기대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요 배경이 되었습니다. 조비는 두바이에서 성공적인 시험 비행을 마쳤고 엘쓰리 해리스와의 협업을 발표하며 기술력과 신뢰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또한 미국 내 생산시설 확장 계획도 공개해 상용화를 향한 속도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발표들이 투자자 기대를 키운 것으로 분석됩니다. 제이피모건은 조비의 목표 주가를 칠 달러로 상향 조정했지만 여전히 비중 축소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낮은 수준입니다. 주가 급등이 과도하다는 경고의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조비는 상업 운항을 시작하지 않았고 매출도 거의 없습니다. 지속적인 적자가 이어지고 있으며 사업의 핵심은 아직 기술 개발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은 기대주는 언제든지 조정될 수 있습니다. 미국 항공당국인 에프에이에이의 최종 인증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업 운항 일정이 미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부 정책이나 인증 속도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대량 생산 시스템은 아직 검증되지 않았고 실제 제조 과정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비티오엘 기술 자체가 초기 단계라 예상치 못한 기술적 장애물도 존재합니다. 기대만으로 접근하기에는 리스크가 큽니다. 아처, 릴리움 등 다수의 전기 항공택시 기업들이 유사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이나 버티포트 같은 인프라는 아직 부족합니다. 경쟁은 치열하고 시장 선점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조비는 도심 항공이라는 미래 산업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성, 기술 안정성, 규제 리스크 등 현실적인 장애물도 많습니다. 지금은 투자자에게 기대와 신중함이 동시에 필요한 시점입니다.